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장민호를 응원해주시는 소중한 팬분들께 오늘도 특별한 순간을 전해드립니다. 결혼식 날 눈부신 주인공은 장민호와 신부뿐만 아니라 그의 부모님이셨습니다. 따뜻한 미소와 깊은 사랑이 담긴 눈빛으로 아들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화려한 예식 속 가장 빛났던 순간, 바로 장민호 부모님의 아름다운 자태를 함께 느껴보세요. 장민호의 결혼식 날, 많은 이들의 시선은 신랑과 신부에게 향했지만 그날 또 다른 주인공은 바로 그의 부모님이었습니다. 환한 미소와 함께 예식장에 들어서는 순간 하객들은 입을 모아 정말 아름다우시다라고 감탄했습니다. 그 아름다움은 단지 전통 한복과 정갈한 차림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을 바라보는 눈빛에 담긴 자부심, 그리고 넘치는 사랑과 따뜻한 표정에서 흘러나온 진정한 빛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품격 있는 정장을 차려입고 묵직하면서도 힘 있는 발걸음으로 입장하셨고, 어머니는 단아한 한복 차림으로 부드러운 시선으로 아들을 바라보셨습니다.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그들의 작은 몸짓과 표정 하나하나에는 오랜 세월 자식을 위해 흘린 눈물과 헌신, 그리고 오늘의 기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장민호에게 부모님은 언제나 든든한 버팀목이었고, 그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날인 결혼식에서 주저없이 부모님의 손을 꼭 잡고 단상에 올라 모든 하객 앞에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 장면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뜨겁게 울렸습니다. 하객들은 예술가의 부모님이 이렇게 단아하면서도 고귀한 아름다움을 보여주시는 모습은 처음 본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화려한 예식장의 불빛 속에서 두 분이 서로의 손을 맞잡고 조용히 아들의 결혼을 지켜보는 모습은 이날 가장 인상 깊은 장면 중 하나였습니다. 그 모습은 단순한 가족의 모습이 아니라 한국의 전통과 효심, 그리고 따뜻한 정을 상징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오랜 세월 묵묵히 이어온 사랑과 헌신, 그리고 자녀의 성장을 지켜보며 느끼는 깊은 행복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반짝이는 조명 속에 남겨진 부모님의 모습은 오래도록 팬들과 하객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이는 성공한 아들 뒤에는 언제나 조용히 사랑과 지지를 보내는 부모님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을 축복하는 자리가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헌신, 그리고 진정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